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진행형은 진행형인데 과거 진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했던 공식 원리를 한번 다시 검토해 보고 갈게요. 진행형은 공식 원리가 뭐다고요? 비동사, 그 다음에 어떤 동사에다가 원형에다가 ing를 붙입니다. 그럼 얘는 더 이상 뭐뭐 다로 끝나는 동사가 아닙니다. 뭐뭐 하고 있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비동사가 있어야지 뭐뭐 하고 있다 내지 뭐뭐 하고 있었답니다. 그러면 이 비동사, 동사를 가지고 뭐를 바꾼다고요? 시간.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했던 am, is, are 얘들을 쓰면 비동사의 현재형이니까 현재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오늘 배울 과거 진행형은 이 비동사의 과거 두 가지밖에 없죠. was, were입니다. 그 다음에 ing가 되는 거야. 이렇게. 뜻은 뭐뭐 하는 중이다가 아니고 과거니까요. 뭐뭐 하고 있었다. 뭐뭐 하는 중이었다. 이런 말이 됩니다. 형태는 뭐죠? was나 were, ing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밑에 문제를 보면 자, draw라는 자체는 그리다입니다. 그리다. 그래서 ing를 붙이면 1단계 그리고 있는 이렇게 형용사가 됩니다. 자, is가 붙으면 지금 그리고 있다. was가 붙으면 그리고 있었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얘는 왜 was가 아니고 were이냐? was일 때는 단수 주어가 되고요. Children 복수죠. 복수 여러 명이죠. 그래서 복수 주어일 때는 were 씁니다. 그래서 were waiting 이러면 기다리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됐죠? 어렵진 않죠? 자, 이게 바로 진행형인데 과거 진행. 그래서 여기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면 미래 진행은 어떻게 하냐? 비동사, 진행은 비동사, ing인데 미래를 쓰려면 will을 씁니다. will, will, will. 그 다음에 이 비동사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be로 쓰고요. 그 다음에 ing. 그래서 뭐뭐 하고 있을 예정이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면 위에 거와 연관지어서 보면 will be drawing. 지금 그리는 게 아니고 미래에 그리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있는 중일 거다. 이런 뜻이 됩니다. 좀 어렵지만 이걸 미래 진행이랍니다. 제가 뭘 바꿨죠? 비동사를 바꿉니다. 비동. 동사를 바꿔서 시간을 표현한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러면 이 과거 진행의 부정문은 부정문 또 의문문 또 나왔네요. 동사의 종류 확인하라. 과거 진행 역시 비동사가 있으니까 뒤에다 not을 붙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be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부정문이 됩니다. 뭐에? 과거 진행의 부정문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의문문은 역시 이 was, were be동사를 원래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이 주어 앞쪽으로 이렇게 던지면 의문문이 된다. 됐죠? 그래서 be동사를 문장 맨 앞으로 보내면 의문문이 됩니다. 지금 계속 반복하는 거지만 원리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어 바꾸는 거는 문제를 통해서 하겠고요. 역시 was, were로 끝났으니까 이렇게 주어에 따라 was, were로 마무리하고 no는 짝꿍까지 이렇게 적어줍니다. not까지. 여기까지가 과거 진행, 의문문, 부정문까지였습니다.